60대 이후 돈 관리 잘하는 방법 4가지. 60대 이후 돈 관리가 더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? 노후를 든든하게 지키는 똑똑한 비법. 지금부터 실천만 해도 큰 차이가 나는 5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건강이 최고의 재산이다. 아프면 병원비로 세고 건강하면 돈이 절약됩니다. 매일 걷기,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병원비를 크게 줄일 수 있어요. 둘째, 집안 살림 다이어트. 안 쓰는 물건은 버리세요. 공간이 넓어지면 마음도 편하고 불필요한 지출도 막을 수 있답니다. 셋째, 카드 대신 현금 사용. 카드는 쓸수록 감각이 무뎌지죠. 현금을 쓰면 소비를 더 의식하게 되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수 있어요. 넷째, 소비 기준을 세워라. 물건을 살 때 정말 필요한가? 한 번 더 생각하세요. 작은 습관이 큰 돈을 지켜줍니다. 다섯째, 돈 안 드는 취미를 가져라. 책 읽기, 산책, 손글씨 같은 취미는 마음을 채우면서도 지갑을 비우지 않아요. 60대 이후에도 똑똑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오늘부터 하나씩만 실천해도 큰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.